너그 남편 조심해라. 지금 눈 뒤집히가 비는 게 없다.
예?
아이고 아이고, 평생 공부 공부하면서 쩔쩔 매겠구만.
그럼 이번에도 떨어진 거예요?
방법이 없는 건 아니라.
결혼하면 죽는다고요?
이야, 오래간만이다. 아니, 그동안 내 연락도 그렇게 한 번 없었어. 아, 근데 무슨 일이야? 어? 어이구. 어, 금방 뽑은 거야. 이거 맛있어. 마셔봐. 어?
그게 남사스러워서 얘기도 못하겠고.
에이, 에이, 속 시원히 말해봐. 내가 뭐 도와줄 일이라도 생겼어?
예.
그게요, 제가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예? 사기요?
그게요.
한 잔씩 드시면서 기다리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전 됐습니다. 여기 손님이 많아요?
예약 안 하시면 보살님 못 봬요. 장군님이 워낙 용하시거든요. 불륜이랑 이혼하는 거는 100% 맞추신답니다.
오, 정말 용하신가 본데요?
근데 두 분은 정말 말씀이 없으시네요.
아, 저희 선배님은 원래 말씀이 많으신데요. 환경이 낯선지 오늘따라 이상하게 <laughs> 말씀이 없으시네요. <laughs> 선배님, 왜 그러십니까?
그걸 몰라서 묻냐? 공짜라면 사약도 받아먹을 인간아. 아이고.
다음 분 들어오세요.
아니, 이거 왜 이래요?
잡기를 너무 많이 달고 왔네. 평범한 직업은 알구만은
오,
가끔씩 가끔씩 속이 메스껍고 머리가 띵하지?
그걸 어떻게... 밥을 많이 먹거나 컴퓨터를 오래 하고 있으면 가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관절이 안 좋으시고 옛날 집 근처에 감나무가 있어.
아니요, 저희 집 근처...
있었으면 니는 큰일 날 뻔했다. 3대가 쫄딱 망할 뻔했네. 우리 장군님이 자네가 마음에 든다고 특별하게 하나 주는 기라. 아무나 주는 게 아니라고.
근데 이게 뭔지...
이거 먹으면은 자네가 하는 일은 일사천리 부귀 영화가 따르고 우리 장군님의 영험함과 함께 마음껏 누리리라.
야야야야야, 증거를 그렇게 함부로 먹으면 되겠냐? 자자, 그만 가시죠.
어허, 무엄하다. 지금 어딜 간단 말이고? 이게 무슨 물에고?
무례인지 아닌지는 가보면 알 거 아닙니까? 에?
자네 일하다가 급살 맞는 수가 있다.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누구긴 누구야, 조정자시지. 그리고 피곤하지도 않아요? 그 말 몇 번째예요?
다녀왔습니다.
이 형사, 그 이상한 알약 과수대에 넘겼어?
네. 내일쯤 성분 분석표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어, 그래? 수고했어. 이봐요, 조정자 씨. 그만하시고 사실대로 말해봐요. 성분 분석도 내일이면 나온대잖아요.
어허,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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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내가 콧구멍이 두 개니까 숨을 쉰다, 숨을 쉬어.
언제 그런 큰 애군을 갖고 감히 법당 안에 들어오노? 예? 남편이 지구시를 못하는구만. 옆에 있지도 않구만은 뭐가 자기 사람이라고.
그걸 어떻게 사실 저희가 주말 부부거든요. 근데 바쁘면 못 볼 때도 있어요.
지금 네 남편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지 아나?
예?
오락가락 가는 거만은.
내 얼굴에 뭐 묻었나? 뭐 그래 빤히 보노?
아니다. 그냥 하도 오랜만에 봐서 그렇지.
몰라. 그리고 내 다음 주부터 장기 프로젝트에 들어가서 한 한 달간은 못 내려오고 싶다.
그렇게나 오래?
지금 너그 남편이 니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
예?
너그 남편 옆에 지금 그 여시 같은 년이 찰싹 달라붙어가 가가 네 자리를 꿰차고 들어오려고 요리조리 요리조리 눈치를 보고 있다 않카나. 조만간 기미가 보일 기라.
양가에서 반대를 좀 하는데요. 제 생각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걱정이 좀 돼서.
너거는 결혼하면 안 된다. 이것들 뭐 에이군 상극인 것들이 와가지고 무슨 결혼을 한다고. 결혼이 안 될란카이 양쪽에서 딴지를 거는 기라.
저희가 상극이라고요? 다른 데선 그런 말 안 하던데요.
결혼하면 둘 중에 누구 하나 가는다. 이런 걸 누가 쉽게 말해주노?
정인아, 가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말하지 마.
아, 그럼 혹시 모른다 해가.
아니, 나온나 나온나 나온나. 아니, 못나 마.
저,
나온나.
부족해. 아직도 부족해.
장군님이 아직도 마음을 안 푸셨다.
도대체 뭐가 부족하다는 겁니까? 제가 이렇게 손이 발이 되도록 비는데.
어허, 이렇게 성격이 급하셔야 평생 밥줄 잡는 게 어디 쉽겠습니까?
아직도 정성이 부족해.
아직도요.
팔자에 없는 관을 잡을라니까 그렇지.
하긴 큰일 할 사람은 마음을 크게 써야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해도.
제 입장에선 크게 쓴 겁니다.
어허, 아직도 정성이 부족해. 자,
이건 뭐...
먹어라. 기를 넣어주는 환이다. 이걸 먹으면은 내 기운을 지대로 받아가 다음 시험에는 찰떡인기라.
제가 하늘을 날고 있는 기분이에요.
내 기운이 지대로 느껴지나?
네. 네. 느껴져요.
믿습니까? 장군님.
믿습니다.
장군님. 장군님.
믿습니다.
장군님.
믿습니다.
그래서 어쩌자고?
어쩌긴 뭘 어째.
지금 내한테 예달 더 해오란 말이가.
아, 뭐 사실 엄마가 있다 이가.
좀! 맨날 엄마가 엄마 엄마가. 우리 집에 뭐 제대로 해준 것도 없으면서. 오빠는 엄마 진짜 이상한 거 아나?
뭐 오빠네 엄마.
그럼 우리 엄마가 뭐 그리 잘난 아들 장가 보낸다고 그렇게 원하시는 게 많은지. 우리 집에서도 오빠 탐탁지 않아 하는 거 알지?
야, 니 말 다 했나 진짜?
아니? 다 안 했다. 왜?
그래, 그 점쟁이 말이 맞는 것 같다. 니는 딱 저 뭐고 남자 자아문하다.
아노. 그 점쟁이가 누가 죽는다고 말 안 했거든. 오빠야말로 그 스몰 마인드로 여자 화병으로 죽이기 딱이다.
니 진짜 말 다 했나? 이 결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야! 니 어디 가노? 할말 다 하고 가라!
그래도 아가씨는 운 좋다. 우리 보살님 만나가지고 그래도 이래 부적을 지키니 얼마나 다행이고, 우리 보살님은 안 되는 거는 안 된다고 딱 자르는 스타일이거든.
네.
그래도 아가씨 일은 우리 보살님 신력으로 되니까 이래 부도 써주는 거 아이가.
진짜 괜찮아지겠죠?
어흠!
어허, 입방정! 그런 말 한마디에도 장군님이 노하시면 신력이 떨어진다니까. 아가씨는 우리 보살님만 믿고 정성만 보이면 되는 거야.
남편이랑 연락이 잘 안 되지? 우린 장군님이 다 말씀해 주신다.
쪽집게다. 통화가 잘 안 되고요. 통화가 돼도 바쁘다고 막 빨리 끊고 막 그래요.
지금 너그 남편 뭐하고 있는지 아나?
안 그래도 요새 딱 그것 때문에 신경 쓰여갖고 밤에 잠도 잘 못 자요.
지금 그 여자랑 니를 죽이려고 계획 잡고 있다. 그러니까 전화를 받을 턱이 있나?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불안해 죽겠어요.
네, 내가 붙이라는 분은 붙이나?
근데 별 효과가.
지금 우리 영험한 장군님을 못 믿나? 네가 그랄 거네. 너그 남편이 그라는 기라. 네가 지성을 지대로 들여야지.
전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온 마음을 다해 빌어야 되는 기라. 그리고 너는 보통 살이 아니기 때문에 더, 더, 더 힘든 기라. 지금부터 내가 신통력으로 액운을 물리쳐 줄 테니까네. 그 기운을 지대로 한번 받아봐라. 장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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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운이 지대로 느껴지나?
네.
이 기운이 너희들의 사악한 기운을 물리쳐 줄게라. 아, 수고했다. 네 마음은 우리 장군님도 다 아실 끼라.
정말요?
마지막 고비가 남았는데 그거는 네가 하기에 달렸다. 알지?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기고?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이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희한하네.
무슨 일이고. 당신 어떡해.
왜 이래 전화를 안 받노? 이건
여보 왜 이러는데? 당신 진짜 그 여자한테 미쳐서 내 죽이려고 그러나. 저리 가.
여보! 여보! 와 이라노? 여보! 정신 차려봐라! 정신 차려봐라! 여보! 와 이라노? 여보야! 여보! 정신 차려봐라! 정신 차려봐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이뭐 한 개월이 더 있묻나? 와 그러노?
내 죽이러 온 거지. 그년이랑 살라고 내 죽이러 온 거 다 안다.
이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고? 니 토랐나? 내가 니를 뭐 한다고 죽이는데?
그러면 아까 그 칼은 뭐고?
니랑 하도 전화 통화가 안 돼가지고 도저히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내려와봤더만은 니 차대? 그 내려오면서 아무것도 못 먹어서 라면 좀 끓여 먹었는데.
그럼 그 회사 때문이 아니란 말이가. 난 또 내 죽이러 온 줄 알고.
여자는 무슨 여자? 이 에펜내에 할 일 없으니까 아침 드라마 쓰네. 그리고 니 통장에 돈은 다 어째? 니 거기 매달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데 돈이 하나도 없노?
아니 그게 영험한 장군님이 우리 가정을.
뭐? 장군님? 니 또 전보로 댕기나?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고.
환에 향정신성 의약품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향정신성 의약품이요?
쉽게 말해 각성제나 환각제 같은 종류가 들어가 있어서 복용한 사람은 묘한 기운이 든다, 그 말이죠.
그럼 이걸 복용한 사람은 주변 사람이 자기한테 신통력을 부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까?
경우에 따라서는요. 복용한 후 처음으로 느껴보는 기분이나 환각 증상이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어떤 능력을 부렸다고 볼 수도 있죠.
하, 이거 완전 신기고 뭐고 순 사기꾼이잖아.
안 그래도 고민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무슨...
아, 악질입니다, 악질. 나름 절박해서 찾아왔을 텐데 힘든 사람 위로는 못해줄 망정 사기를 치네.
그 약은 어디서 났어요? 그런 약을 가지고 힘든 사람들 뒤통수를 쳐요?
뒤통수를 치다이. 감히 무엄하다, 장군님에게.
곧 죽어도 그놈의 장군님은.
내가 가들 액을 다 물리치가 급살 맞을 것들은 다 구해줬더만 이것들은 은혜도 모르고.
아이고, 그냥 구해주었어요? 약수금도 받고 돈도 다발로 받으면서 구해줬잖아요.
목숨값인데 아까우면 안 되지.
나중에 콩밥 먹어도 그렇게 당당한지 한번 두고 봅시다. 아, 장군님이 계셨지. 그런데 장군님이 여기 오는 건 안 가르쳐 주셨나 보죠?
그거는 안 가. 어? <clears throat>
자기 인생의 앞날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남의 인생에 훈수를 두겠다고.